재미 많이 보셨잖아요, 챌린지.
네.
이번에 안 하진 않을 거 아니에요.
아,
이런 것도 할 거 아닙니까? <laughs>
약간 비슷한 뉘앙스로는 안 할 것 같습니다. 뭘 하더라도.
아, 근데 안무도 있을 거 아닙니까?
안무는 있습니다.
아, 알려주시죠, 그래도.
아, 그러면 이 부분 알려드릴게요. 그러니까 이게 괴짜하고 따다다다다다 에이 따다. 아, 이게 근데
아이, 비슷하네, 이거. 에이!
달라요. 달라요, 달라요.
아니, 송민호 씨랑 지코 씨랑 자주 추는 춤 그거 다 모아놓은 거네요.
써야 돼요. 아닙니다. 아니.
이거 해요, 안 해요? 에이, 이거 해요, 안 해요?
네, 해요.
아, 이거 봐, 하잖아. 이거 봐, 하잖아. 아, 이거 하잖아. 아이, 뭘 또 다르다고. 막히면 이거 할 거고, 어?
예.
그리고 자신 없으면 여기 잡고 이거 하실 거고. 맞잖아. 아니, 이거 하다가 잡다가, 어? 아니, 하다가 안 되면, 에이, 이거 하고. 그리고 들어가는 척 하다가 뒤로 본 다음에 다시 이거 하고. 맞잖아요, 우리가. 아니, 뭐 아니면 아니라고 얘기를 해주셔도 상관없는데.
아, 너무 약간 좀 팩폭이라 가지고 네, 반박할 길이 없.
아, 그리고.